어서 오세요. 죄송합니다. 너 멀리 오셨어. 안 오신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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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잘 오셨습니다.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오시느라. 네. 아니, 뭐, 오늘, 아유, 김단치 선생 오셨어. 어서 오세요. 방금 저기 만났는데, 허화평 선생? 네, 어서 오세요. 오랜만에. 아, 아. 그,
네, 곧 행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응.
자리에 착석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옛날에 지금 저기가 있잖아요. 근데, 아니, 괜찮아요. 좋은 데가 있는데, 뭐.
네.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미술축제 추진 공동선언식의 사회를 맡은 문화체육관광부 시각예술디자인과 과장 김수현입니다. 만나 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바쁘신 일정에도 불구하고 시간 내어 자리를 빛내주신 참가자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이공이사 대한민국 미술축제는 오늘 구월 개최되는 다양한 전시와 아트페어, 미술 관련 각종 참여 행사를 유기적으로 연결하여 전국을 미술로 물들이고 세계가 K-아트에 주목하게 할 국가대표 미술축제입니다. 오늘 이 자리는 이공이사 대한민국 미술축제의 성공적인 개최를 위하여 관계기관이 공동의 노력을 기울이고 긴밀한 협력을 약속하기 위해 마련되었습니다. 오늘의 약속이 대한민국 미술축제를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주기를 기대하면서 그럼 공동선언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먼저 오늘 함께 자리해주신 내빈 소개가 있겠습니다. 호명되시는 분들은 자리에서 잠시 일어나 주시어 짧은 목례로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행사를 주최하신 문화체육관광부 유인촌 장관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지방자치단체에서 참석해 주셨습니다. 광주광역시 강기정 시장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다음으로 부산광역시 박형준 시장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다음으로 서울특별시 김상한 행정일 부시장 직무대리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미술 관련 단체입니다. 광주비엔날레 임근종 사무처장 직무대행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다음으로 부산비엔날레 조직위원회 김성현 집행위원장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다음으로 예술경영지원센터 김범훈 대표 직무대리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다음으로 프리즈 서울 패트릭 리 디렉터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다음으로 사단법인 한국화랑협회 황달성 회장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관광 관련 기관입니다. 인천국제공항공사 전형욱 부사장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다음으로 한국공항공사 이미애 부사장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다음으로 한국관광공사 이학주 국제관광본부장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다음으로 한국철도공사 정정래 부사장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조선일보 박윤호 문화사업단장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네, 이 밖에도 많은 분께서 참석해 주셨는데요. 어, 이화여자대학교 방석영 명예교수님, 서울시립미술관 최은주 관장님, 계원예술대학교 유진상 교수님, 환기미술관 박미정 관장님, 그리고 김달진 소장님, 이렇게 많은 그 미술계에서도 특별히 참석해 주셨습니다. 모두 감사드립니다. 네, 먼저 많은 분을 한자리에 모아주신 문화체육관광부 유인촌 장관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장관님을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어, 먼저 이런 자리가 이렇게 마련돼서 어, 좀 감격스러운 마음도 있습니다. 또 특히 에, 뭐 이제 이 일이 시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특히 우리가 이제 키아프 있고 아시아프 있고 광주 비엔날레, 부산 비엔날레, 또 수묵 비엔날레까지 지금 우리 전국에서 일어나고 있는 많은 미술 축제를 좀 한 울타리 안에서 우리가 공동으로 모든 일을 같이 한번 전국에서 미술 축제가 일어날 수 있도록 해보자라는 뜻에서 오늘 이렇게 모이게 됐는데요. 우선 어쨌든 그래도 많은 협조와 그동안의 의논과 이런 과정을 거쳐서 오늘 이 자리까지 오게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 강기정 시장님 감사드리고 우리 박형준 시장님께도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특히 우리 아마 서울시장님 오늘 의회 개회한다고 해서 못 오셨는데 우리 부시장님 와주셔서 감사드리겠고요. 그 외에 이제 우리 각 그 축제 조직위원장님들과 관계하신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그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어, 물론 어, 이게 한 울타리로 묶었다고 해서 어, 우리가 다 좋아지는 건 아니겠지만 어쨌든 어, 이제 시작의 첫 걸음이기 때문에 어, 이것으로부터 우리의 미술을 세계 시장에 확실히 알리는 그런 어, 첫 출발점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관광공사 또는 공항공단부터 우리 코레일까지 이 여기에 관계되는 모든 기관이 우리가 다 같이 의논을 해서 어, 물론, 뭐, 물론 국내에서도 마찬가지지만 외국에서 오시는 분이 어, 한번 어, 키아프에 오시면 우리가 광주와 부산까지 갈 수 있도록 가능하면 안내를 계속 할 수 있는 어, 그런 여건을 만들자고 해서 저희들이 이제 물론 해외에 알리는 어, 그런 여러 가지 문제, 마케팅하고 홍보하고 어, 저희가 가지고 있는 문화원이나 관광공사 어, 또는 콘텐츠진흥원, 지사 뭐 이런 그 해외 지사의 모든 시설, 심지어는 세종학당까지, 그래서 어, 그곳에 우리 이 미술 전반에 관련된 영상 및 리플렛을 만들어서 전체적으로 해외에 일단 홍보를 할 계획입니다. 뭐 사실 오늘 시, 시작이 올해는 좀 늦은 감은 있지만 그래도 시범적으로 올해 해보는 데까지 하고 어, 올해의 결과에 따라서 내년도에 어, 나머지 부분을 더 확대시키고 더 촘촘하게 지원을 어떻게 할 것인가를 어, 이제 올해 다시 한번 더 결정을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물론 이것은 하나의 축제지만 어, 기타 어, 우리가 이제 뭐 작가들에 대한 지원이라든지 각 미술관에 대한 지원이라든지 기타 미술에 관계된 어, 수많은 어, 아주 기초적인 어, 그런 것들에 대한 어, 지원이 풍부해져야 아마 어, 이 비엔날레 시장이 굉장히 어, 사람들에게 좀 주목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어, 싶습니다. 그래서 젊은 작가부터 어, 우리 원로 작가들까지도 어, 우리 국내는 물론 해외에서도 인정받을 수 있는 그런 시장을 좀 만들어 볼 생각으로 오늘 이 자리가 만들어졌다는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이제 앞으로도 많은 의논 더 해야 되니까요. 어, 더 머리 맞대서 좋은 조언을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오늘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장관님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이어서 대한민국 곳곳에 다채로운 미술 행사가 열리는 의미를 담은 세레모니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박형준 시장이 조금 틀어졌습니다.
네.
부산 비엔날 시장님. <laughs> 예, 기념 촬영 먼저 하겠습니다.
네. 네.
예, 이제 바꾸시죠.
그럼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받으신 원형 보드를 뒤편에 그 호명순으로 뒤편에 배치된 대한민국 지도에 부착하여 지도를 완성하는 세레모니입니다. 어, 먼저 광주광역시 강기정 시장님께서 붙여주시겠습니다. 앞을 바라보시면서 붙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광주! 네, 광주를 대표하는 미술축제 광주 비엔날레 미술축제 지도에 추가되었습니다. 이어서 부산광역시 박형준 시장님께서 붙여주시겠습니다. 네, 부산을 대표하는 미술축제 부산 비엔날레 미술축제 지도에 추가되었습니다. 다음으로 서울특별시 김상한 행정일 부시장 직무대리님께서 붙여주시겠습니다.
여기 앞으로.
네, 서울을 대표하는 미술축제 서울아트위크 미술축제 지도에 추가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문화체육관광부 유인촌 장관님께서 대한민국을 미술로 물들이는 대한민국 미술축제 보드를 붙여주셨습니다. 마지막 보드와 함께 광주, 부산, 서울을 잇는 다양한 미술 행사로 구성된 대한민국 미술축제의 지도가 완성되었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논문.
문화체육관광부와 광주광역시, 부산광역시, 서울특별시, 그리고 광주비엔날레, 부산비엔날레, 예술경영지원센터, 한국화랑협회, 프리즈 서울, 인천국제공항공사, 한국공항공사, 한국관광공사, 한국철도공사는 이공이사 대한민국 미술축제의 성공적인 개최를 위하여 아래와 같은 공동의 노력을 기울일 것을 선언한다.
하나, 이천이십사 년 대한민국 미술축제에 포함되는 이천이십사 년 팔월부터 시월 사이에 열리는 국공 사립기관의 전시, 아트페어, 미술 관련 행사가 원활하게 운영될 수 있도록 정책적, 제도적으로 지원한다.
하나, 이천이십사 대한민국 미술축제가 우리 국민의 예술 향유에 이바지하고 우리나라 대표 미술축제로서 내국인, 외국인의 미술관광을 활성화할 수 있도록 철도와 항공 등 교통 인프라와 <clears throat> 숙박, 투어 상품 등 관광 편의를 적극적으로 지원한다.
하나, 광주 비엔날레, 부산 비엔날레, 서울 아트위크를 이공이사 대한민국 미술축제라는 공동의 타이틀을 기반으로 종합적으로 홍보하고 미술 행사들이 유기적으로 연계될 수 있도록 기관 간 국민 대상으로 신속하게 정보를 공유한다.
이천이십사 년 사월 이십이일 다음과 같이 선언합니다. 이상으로 공동선언문 낭독을 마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친 김에 다 같이 찍어야지. 우리 단신 씨 빨리 와.
처음에 얘기했던 거랑 다 다른데.
어? 사진 자기 그만 찍고 일로 오라고.